내 파장이 뻗어나간다. 궤도가 넓어지는군.
What a man.
어, shit. I'm sorry.
너가 죽으면 안 되는데.
정말 이게 현실인가? 어려울 것 없지.
내 것이다. 아, 미친.
이리 오너라. 머물 시간도 끝났다. 통과한다.
뭐야, 이걸 들어와? 미친 킬각.
허스카본과 룬 이거 따져.
죽어. 너 죽어 그러다가.
국가이동 언제 와?
티피 없음? Bottom?
맞다.
궤도의 고통을 느껴라.
잠깐, 내가 티피가 빠져버렸네. 아, 야, 야, 석준아.
테브레는 지금 마의 형상이랑 궁 다 뺐다? 어, 왔다. 나이스.
나이스.
불꽃양 미드 왔다. 애니그마 조심.
블랙홀 빠졌네?
나 빠졌어.
블랙홀 뺐어.
불 뺐어, 쟤. 뭐야, 저기.
아이 씨발. 아, 죽는다.
어.
잠깐만. 아, 그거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너무 많이 죽는데.
석준, 석준. 아, 어? 사인 블랙홀. 사인 블랙홀. 빨리, 빨리 bottom.
피 아무도 없어, 지금. 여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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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도망가, 도망가.
아,
블랙홀을 follow-up 있는 데 가서 줘야지.
어, 어, 씨발. 망했다.
오스카 존나 튼다.
Down Radiant structures now. Your top tower's in trouble.
에고.
너 허스카한테 니네 창을 박아야 되나?
박아야지.
박아야지.
니네 창 올려야겠지?
무조건 박아야지.
Your top tower's in trouble.
What?
Follow 없잖아.
연막.
어?
어, 디어스타.
뭐? 닉스 있다.
어.
뒤에 테러블레이드 온다.
오, 몽키야.
어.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 사일런스.
역시 사일이 좋아, 태블한테.
바텀 막아주었도다.
야!
야.
아,
미안.
Need to be your mid tower right about now.
조금 이른.
잘 잡아. 그래.
나이스. 뭐 잡았으니까.
탑 뭐야, 탑 뭐야. 에라.
목인 못 참지.
어, 잠깐만.
어씨. Go go go.
나이스.
비케이비 온라인. 배달 중.
비비, 비비. 나이스. 나이스.
아씨, 왜 자꾸 돌아.
돌아, 계속 쫓아가봐.
나이스.
나이스 스턴.
아, 아.
This market disable.
이겼으니까 샨, 이겼으니까 샨.
아, 진짜 완벽했다.
레고, 레고. What? 우리, 우리 오고.
비비야, 비비야! 네가 빠지면 어떡해, 씨발, 죽어!
아, 씨발거.
산? I die back.
아, 저거 저거. 가시 가시.
음.
아, 왜 비케이비가 안 쏘져, 씨바!
오!
Run!
Why you so fucking good?
Run!
아, 쉣.
아, 피어. 아니, 난 두렵지 않아. 난 스턴을 먹일 거야. 두렵지 않아.
아! 아니네.
아, 석준 죽었네.
Good.
뒤에 뭐 있었는데? 태블이지?
Good 블랙홀.
어, 애니그마 나이스.
비케이비 있어, 비케이비 있어, 비케이비 있어.
준영 뒤에 봐, 준영.
뭐야.
준영아! 준영아!
너무 맨파이트인데.
준영아, 마타이 좀 그만 까줘.
어?
준영이, 준영이 진짜 싸울 때 보면은 진짜 개실 담당자임. 진짜 절대 안 물러나.
이 새끼들
아니,
뒤지더라도.
뒤를 봐.
무장해제 걸리면. 아.
Ain't a good time for your bottom rags.
나 들어간다.
어.
Your bottom rags
나이스.
So, whatever happened.
나이스.
태블 사일인데, 태블 사일인데, 나이스.
어!
딸 다시 돌아와.
야, 심연의 검 받게, 심연의 검.
심연의
어비션 받을게.
헐?
아!
아우!
Rags is in bad shape.
옆에서 피 없어! 나이스! 릭스도, 릭스도. 릭스 위에 죽어! Good! 아, 아니, 안 되는, 잠깐만. 프리의 승리가? 우와. 어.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나?
나 뭔가 아까부터 템, 템이 제때 안 써지는데. 까이기 전에 뭔가 무브를 취해줄래?
아, 못 죽였어. 죽이긴 죽였는데 한 번 더 죽여야 돼.
딸 사 초.
아, 지금, 이렇게 지금 좀 때려. 아, 쉣.
Your top rag didn't make it. There's always next time. Your mid tower needs a little.
심연의 검.
어, 여기 오거까지. 아, 스턴이. 나이스.
너희는 둘이 깨달음은 없군.
아.
걸렸어, 걸렸어.
허스카 buyback. 뒤에 거, 태블 뒤에 거, 태블 뒤에 거.
피해 도망. 내가 무기 피해를 무시했구나.
나이스.
일단 집 좀 지키고.
내가 밀게.
나랑, 나랑 강호만, 나랑 강호가 지켜. 밀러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다가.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하하하.
이걸 왜 혼자 더 뺐지?
허스카 buyback, buyback이야, 허스카 buyback이야, 허스카 buyback.
오공이라도 딸려있나 보지.
어, 스카 다이브. 야, 아르카니스 뒤에 있는 게 뒤에다. 태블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태블 뒤에 있는 거. 나이스.
쌀 누구야, 씨발. 아, 이 새끼.
뭐, 몰라.
이세보.
얘들아, 집 막아. 집 막아야 돼.
네이션, 네이션.
밀러 나가. 나랑 애니그마만 남고 나가.
데블 온다. 데블 온다. 엠버야.
사일 뭔가 했더니 미러 쉴드구나. 던졌어. 나이스. 나 도와줘.
기절. 심연의 것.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진짜 끝내라 제발.
야, 이거 집.
이 buyback 없어. 서포 저거 마르시 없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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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제 내가 볼게. 이제 죽을 것 같으면 내가, 내가 이거 보랄게. 얘가 싸워봐.
야, 호스카가 앵전 친다고.
애전, 애전.
아, 나 buyback이야.